러시아 주재 북한 외교관이 있습니다. 그런데 뭐 또 부인은 북한에서 어 거기에서 식당 관리를 했다 합니다. 그래 지금 가족 막 아들이 있답니다. 삼 명이 지금 실종이 되었다 하는데 뭐 어떤 분들은 한국을 망명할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. 그런데 뭐 한국을 오시든지 다른 나라로 가시든지 간에 어디에 가더라도 북한보다야 안 낫겠습니까? 지금 러시아하고 북한이 지금 완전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찌라시까지 만들어가지고 체포해갖고, 그러니까 뭐 총영사관이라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이 뭐 아니할 것이고, 뭐 부인은 뭐 사십 대를 합니다. 아이는 십 대를 하네요. 한국이 망명이 여의치 않으면은 다른 나라로 가든지 어디 가든지 잘 살면 됩니다. 지금 북한은 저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북한 주민들을 다 죽이고, 어? 저래가지고 그래서 삼 대 세습이라는 게, 어, 문제라는 겁니다. 우리나라도, 어, 삼 대 세습 해봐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어디에 가든지 간에 북한보다야 안 낫겠습니까? 맨날 총영사관이나 어, 외교, 외교관들한테 돈 내라, 음, 북한에 돈, 음, 얼마나 보내라 이래 하니 그 사람들이 무슨 그 외국에 나와가지고 돈벌이가 되겠어요? <clears throat> 그렇게 북한 외교관들이 나가면은 그날, 어, 자기들 나라에 보내, 북한을 보내기 위해서 술도 판다는 겁니다.
북한이 지금 저런 식으로 하면은 오래 못 갑니다. 미사일을 어, 중지를 하고 어, 전 세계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나라가 어, 북한이 좀 북한 주민들이 잘 먹고 잘 살도록 만들어야지. 김정은이 자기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 생각하니까 되겠어요?